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름이네 게임 세상의 구름이. 오.
어? <laughs> 자, 구름이 캐릭터입니다.
네, 에이현 씨가 오셨습니다, 또.
제가, 저희가 왜 영상을 켰냐면,
맞아요. 그리고 달리기 속도와 점프력 높이가 엄청나게 달라졌어요. 바로 물약 하나만 샀는데 이렇게 됐어요.
거의 나락 수준인데요?
물약 하나만 샀는데 거의 이렇게 됐습니다.
네, 어떤, 어떻게 이렇게 됐을지 한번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간이동하세요, 에이현 씨.
일단은 초고속 물약과 그 다음에 반죽용 물약을 이용했고요. 그, 어떻게, 그, 복사 버그를 사용해서 이렇게 물약 한 개라도 막 반죽용 물약 한 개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에이현 씨 어디 갔어요? 잠깐만. 어디 갔어? 아, 저기 있다.
어딨나요?
자, 여기에 있으세요.
아, 여기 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복사 버그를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자, 우선 에이현 씨가 먼저 가시죠, 에이현 씨.
자, 일단은, 네, 일단은 제가 반, 어? 반죽용 물약, 물약이 없어졌네. 아, 없었대, 원래. 그러면 초고속 물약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일단은 아이템 주기를 누르고 손에 있는 게 눌러요. 그러면 정말 초고속 물약 아이템을 구름씨에게 줄까요? 예? 아니요가 나, 나와요. 그래서 물약을 먹고 얘를 빨리 눌러요. 그러면 구름님한테
이렇게 떠요. 그런데요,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세요. 가만히 있으세요. 이거 먹을 줄을 몰라. 아이템 주기에서 손에 있는 거 누르고 <laughs> 먹고 빠르게 예, 바로 예를 하시고, 그러면 이렇게 저는 이동 속도가 빨라지고 예, 애현 씨한테 갑니다.
네, 그리고 계속 여러 방법으로 하시면은 이렇게 물약을 계속 스피드 빨라지고 이렇게 점프 높이 높아지고 이럴 수 있어요. 아주 꿀팁이죠?
네, 이런 방법을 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우리 영상들에서도 알려드립니다.
네. 네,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 그래서 알려드릴 거고요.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해가지고 이렇게 속도를 늘리고 점프 속도 늘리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물약을, 어, 물약을 이렇게 반죽용 물약 이런 거 비싸지 않, 아, 안 비싼가? 어쨌든 돈으로 사기 아깝잖아요. 그래서 물약 냄비를 사가지고 천 개의 물약을 만든 후에 이제 물약 냄비를 샀다면 돈이 다시 들어오니까 저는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설정을 하면 없어진다는 사실.
네, 맞습니다. 그거 꼭 주의하세요.
네, 그러면은 재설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효과가 없어지기 때문에 주의하세요.
네. 조심하십시다. 저희가 이제 다음번에 친구를 놀래켜볼 거예요.
네, 맞습니다. 다음번에 친구를 어, 물약 한 번 마셨는데 효과가 이렇게 됐다고 몰카를 하려고 합니다.
아, 근데 영상은 찍을 수 있을까요, 그때?
에, 몰래 찍으면 되죠.
네, 일단 아주 자연스럽게 저희가 어, 어, 뭔가 안녕하세요 인사는 못하겠고요.
네.
채팅창으로 안녕하세요를 할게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어, 야, 야, 이렇게 이렇게 어쨌든 이렇게 몰카를 할 거를 제가 준비를 할 거고요.
그런데 친구들이, 친구들이,
내일, 내일 올라갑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그, 어, 카, 그 채팅창에 볼 수 있으니까 카톡 채팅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막 채팅창은 그러면 님이 어떤
참고로 못, 못 봐요. 못 보여드려요.
어떤 게임에 들어가거나 그래가지고 채팅을 치어요. 그 다음에 아, 야, 나 여기로 들어갈게 한 다음에 제가 참가해요. 그러면 님이 아, 이거 재미없다 나가야지 이런 식으로 해주세요.
네, 내일 말해주세요.
네, 내일 어, 카, 어, 음, 어떤 게임에서 채팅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카톡 채팅으로 하면 어, 못 보여드릴 수도 있어요.
네.
양해 부탁드려요. 그때.
근데 몰카 마지막 후에는 말할 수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몰카 마지막 후에는 이거 사실 몰카야 하면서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서 영상 찍고 있다고 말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영상 찍고 있다고 말할 겁니다. 마지막에.
네. 저희 친구가 임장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다른 게임할 시간에 친- 그 친구는 임양해서 해요.
빨리 자야 돼. 아홉 시 반이야.
음.
그래서 그 친구는 다 몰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
안녕.